형님.
진짜.
제가 중고차가 진짜 매력이라고 느낀 게 이거 엄마가 보면 안 되긴 하는데 아버지가 밤만 되면 저한테 카톡이 와요. 아들, 오늘 올라온 X5 봤는데 이쁘더라. <laughs> 혹시 나도 살 수 있니? 이게 연락이 오시거든요. 근데 아버지가 한평생 그 차를 10번을 바꾸시면서 다 신차만 사셨던 분이에요. 마인드가 이제 내가 남의 타던 차를 내가 왜 사냐? 약간 이 마인드셔서 돈을 웃돈을 2, 3천 더 주시더라도 무조건 신차 가시던 분이셨는데 그냥 X5 보고 그냥 가격 보고 아 너무 좋다.
이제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뭐 형도 이제 중고차 신차 할 때는 중고차 그냥 바라보지도 않았어.
<laughs>
물론 이제 중고차를 샀지만 돈이 없어서.
네.
근데도 뭔가 그냥 우리나라에서는 뭔가 불신, 사기, 깡패, 불법, 이런 단어들이 떠오르잖아.
<laughs> 근데 이게 다 1세대 장 그 시절 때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근데 형은 이제 뉴질랜드 있을 때는 사실 중고 거래가 되게 활성화가 거기 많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뭐 그냥 장터에 나가서 내 중고차 갖고 나가, 얼마 팔 거니까 살래?
네. 음. 네.
이런 장터들이 있어.
음.
당근마켓처럼. 그렇게 거래를 좀 했단 말이야.
네.
근데 형도 첫 직장을 뭐 현대차에서 영업을 하다 보니까 아, 이거 뭐 차는 그냥 새 차 아니면 다 그냥 안 되겠구나, 무조건 새 차구나, 이런 또 이제 인식이 바뀌더라고.
<laughs> 음.
그래서 이제 딱 그런 건 딱 좀 고정관념 같아. 우린 여기 있다 보니까, 그지? 어우, 괜찮다 이거. 자꾸 사고 싶은 마음이 올라오잖아. 그래서 얘도 좀 비슷해, 그지?
맞습니다.
근데 오늘은 여러분들 얘를 혜택을 좀 드릴게요. 얘는 요 연식에 요 프로필에 요 가격대는 없을 거야 아마. 독일차 오늘 신형 A6 보여드릴게요. 아시죠? 자, 오늘의 추천 매물 A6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이 보시는 것처럼 색상이 그지 은색이지.
네.
일반적으로 그 외관 컬러가 조금 은색이 있는 비인기 컬러야. 이렇게 되면 이 평균 시세보다 얼마 정도 저렴할까? 얘가 흰색이랑 은색이랑
150, 200 정도 차이 나지 않나요? 보통?
뭐 그럴 거야. 한 100에서 많으면 150 정도? 얘 똑같은 프로필로 흰 색깔을 봤더니 3,500 정도를 받을 수 있겠더라고.
네.
왜냐면 얘가 프로필이 20년에 6만이거든.
네.
근데 오늘 얼마에 드릴 거냐면 3,150에 드릴 거야.
와.
아, 그러니까 그지?
네.
자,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 연령대가 다 있기 때문에 어우, 색깔 상관없어, 요 정도 할인이다, 그냥 바로 가져가실 수도 있을 것 같은. 자, A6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20년에 12월 등록입니다. 주행거리 6만 800km. 자, 오일리에서는 누유 없고 사고 이력 또한 완전 무사고고요. A6 40 TDI 프리미엄 등급을 갖고 있고요. 신차 장기 렌트 이력은 있다고 고지드릴게요. 40 TDI 프리미엄 준비한 금액 3,150만 원. 야, 3,150에 20에 6만. 우리가 지금 G바디가 요 정도 금액이라고 하면 한 17, 18 정도, 그지?
네.
그 정도에다가 키로수는 비슷할 거야. 근데 A6는 동급 대비 제일 저렴하죠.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수입차 warranty는 중고차는 이제 17년식 2주 기준으로 16만 킬로 이내는 6개월에 만 킬로라는 거 고지를 드리고요. 자, A6 뭐 물론 프로모션이 있었겠지만 신차 금액은 거의 6,900, 7,000에 육박했더라고. 그리고 독삼사 라인업 중에 사실은 그래도 가장 A6 뭐 어때? 좀 최신형 모델이잖아, 그지?
네.
이클도 그렇고 5 시리즈도 그렇고 또 모델들이 또 계속 신형으로 나오기 때문에 지금 뭐 신형 모델들은 너무 비싸. 아, 그치? 가격대가. 그래서 3,000으로 내가 G바디나 이클이나 혹은 A6를 볼 때 오늘 이런 매물이면 어때? 20년 12월 등록인데 6만 킬로, 3,150. 아, 그치. 그래서 그리고 A6는 또한 전륜구동 기본 타입입니다. 그래서 굳이 4륜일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그 점도 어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옵션 실내 되게 좋고요. A6. 자, 지금부터 전면부. 일단 번호판은 지금 이렇게 저희 상사 쪽으로 이전 중이어서 곧 내려온다라는 거 좀 참고를 해봐 주시고요. 디자인적인 부분, 아우디가 이 모델이 바뀌면서 실내가 굉장히 좀 예뻐진 것 같고, 그리고 외관도 좀 더 단단해진 느낌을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좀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자, 헤드램프 기본 LED 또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맞죠.
외관 전체 도색하는데 사실 한 150 정도 나가거든? 뭐 wrapping이나 이런 것도 200, 150, 200 정도, 그지?
그죠, 그죠.
그래서 뭐 내가 뭐 원한다면 뭐 색을 바꿔서 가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는데, 사실 그러기보다는 색상이 다르다고 이게 차가 나가고 덜 나가고가 차이가 있는 게 아니거든.
그죠.
단순 내가 입고 오는 옷, 오늘 요 색상, 그지? 약간 내 색상이 이걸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올리브인가?
올리브. 네.
올리브 색상을 입나? 흰색을 입나? 이 옷은 차이가 없단 말이야.
그리고 어제 제가 이 민트 초코론으로 해가지고 이 실버 색상에 대해서 언급을 했었잖아요. 뒤에 있는 BMW도 저것도 실버잖아요.
그렇네.
물론 사람마다 개인적인 차이가 있지만 전 실버 고급색이라 생각합니다.
<laughs> 맞아. 진짜 원래 다 그냥 1세대 때, 그지?
네.
차들이 다 은색이야. 응? 또 이럴 때는 또 은색을 좀 어필을 해야 되니까, 그지? 자, 여러분들 실내는 블랙 인테리어고, 이따 잠시 후에 옵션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아래쪽에 이렇게 무드등도 하나 올라가지고 뒤쪽으로 보여주시면 뒤쪽에도 이렇게 다 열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armrest 쪽 보시면 될 것 같고, 뒷타이어는 타이어 자름도 좋네요. 휠도 기스도 없고 깔끔하고, 그지?
네.
와, 전동 트렁크, 전동 트렁크 올려놨고, 이렇게.
지금 신차 가격도 많이 올라서 우리가 신차를 본다라고 하면 3천을 가지고는 움직일 수가 없어요. 내가 3천만 원, 그러니까 과거에 10년 전에는 내가 3천을 가지고 신차 매장을 가면 와, 그랜저도 살 수 있고 좀 더 못하면 제너시스도 살 수 있고 이런 것들이 가능했는데 수입차 매장을 가지고 와서 3천을 가지고 간다. 이렇게 돼버리면 포르쉐 매장 가잖아?
네.
그냥 옵션 한두 개 정도 넣을 수 있는 금액이란 말이야.
<laughs> 그건 맞죠.
그치?
네.
굉장히 금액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자, 그렇지만 중고 매장에 오시면 여러분들 3천만 원으로 저희가 이런 거 뽑아 드리잖아요. 그죠? 다른 데 가시면 이거 이 가격이 안 돼요.
그죠.
그지?
맞아요.
그래서 생색 내는 게 아니라 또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고요. 이렇게 윈도우 버튼이 있고, 이렇게 메모리, 그리고 도어 락 잠금 장치 올라가져 있고, 전동 시트 왼쪽에 오토 라이트 이런 거 다 올라가져 있죠. 자, 아래쪽에는 스마트 크루즈입니다. 다 포함이 되어 있죠. 스마트 크루즈. 그리고 핸들 안쪽에 공간이 되게 많다. 되게 얇아, 핸들이. 그래서 이 아우디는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계기판도
이쁘다.
6만 킬로 올라와져 있고, HUD 헤드업도 있어요. 헤드업도 포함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는 썬루프 있고요. 블랙박스 기능 있습니다. 자, 이렇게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은 예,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기능까지도 이렇게 올라가져 있고, 터치식으로 되게 뭔가 이렇게 느낌이 좀 고급스럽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 아래쪽에 양쪽으로 양통풍 올라와져 있고,
오.
위쪽에 오토 스탑 기능, 이런 식으로 제어할 수 있는 버튼도 있습니다. 자, 엔진 스타트 버튼. 그러니까 이게 그 옛날에는 아우디가 이쪽에 있었거든?
그죠.
이 말들이 좀 많았어. 이거 왜 조수석에 냈뒀냐, 정신없게. 그래서 이건 왼쪽에 위치하고 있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오, 오토 홀드 기능까지. 그래서 야, 실내도 그지?
생각해보니까 아우디만 나오면은 아우디만 찍으면 그 악플 다는 사람 한 명 계시거든요.
응, 응, 그래?
그래서 그분께 말씀드리려고요.
응.
그만하세요. <laughs>
왜 이렇게 악플을 다시는 걸까?
그 제가 정신과 그 부전공을 한 그 간호사한테 물어봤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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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더라고요. 아픈 사람이니까 화내지 말라고 그러는데 저는 화가 나더라고요.
<laughs> 자, 아무튼 자, 오늘 A6 준비했고요. 차 상태는 신차급에 가깝습니다. 자, 영상 마쳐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추천 매물 A6 금액은 3150입니다.
전액할부 탁송거래, 그 밖에 매물 홈페이지나 장기렌트 이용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